자, 드릴 부시와 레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부시는 자, 여기 있는 요 녀석을 드릴 부시라고 부르고, 자, 안 보이죠? 중앙으로 올게요. 자, 요 녀석. 자, 요 녀석이 지금 현재 여기에 이렇게 싹 조립되게 되죠. 요걸 드릴 부시고요. 그 다음에 레그는 여기 분홍색 부품. 이 분홍색 부품들은 자, 각각 여기 밑바닥 구멍에 조립이 되게 되죠. 자, 요 녀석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드릴 부시입니다. 드릴 부시는 요 뒷면에다가 조립이 되게 되겠죠. 자, 먼저 드릴 부시를 꽂아 넣을 구멍을 하나 작성합니다. 선택해서 스케치 작성 명령을 클릭하죠. 그 다음에 자, 드릴 부시가 보면은 위치를 정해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고, 요 밑에서부터까지 거리가 얼마고, 요거를 이용해서 자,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 명령으로 작성을 하고 수직 구속 조건으로 여기하고 원점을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드릴 부시까지의 거리가 삼십인데 이것도 이제 설계자가 결정을 해야 되죠. 자, 이 삼십이 맞느냐, 아니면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인 십 밀리미터가 맞느냐, 둘 중 하나를 결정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인 십 밀리미터가 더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밑바닥에서 여기까지 자, 삼십 밀리미터 떨어져야겠다고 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우리가 구멍을 뚫을 거예요. 그래서 점 명령으로 이 끝점에다가 점을 하나씩 자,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자, 쓰리디 모형에서 구멍 명령을 클릭해가지고 자, 지름은 팔 파이, 그 다음에 거리는 자, 전체 관통으로 전체 관통을 뚫어줍니다. 혹은 지정면까지 해서 자, 반대면을 찍어줘도 되겠네요. 이게 훨씬 낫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자, 여기에 맞게 자, 드릴 부시를 작성을 하게 되면은 그 bottom-up으로 따로 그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 구멍이 커지는 거하고 드릴 부시가 커지는 거를 서로 이제 그 링크를 못 시키죠. 근데 여기서는 됩니다. 어떻게 하냐? 여기서 스케치를 작성한 다음에 형상 투영으로 여기를 형상 투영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 구멍의 직경이 형상 투영되게 되죠. 자, 이 상태로 자, 여기다가 삼 점 오 파이짜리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자, 요 빈 공간을 프로파일로 써버리면은 어떻게 돼요? 이 구멍의 직경하고 드릴 부시의 외경이 서로 이제 링크가 되게 되죠.